치토세! 어이, 대답해봐! 치토세! 아직 숨이 붙어있어. 정신을 잃은 것뿐이야. 조금만 기다려. 지금 치료할 도구를...
베니아님 뭐 먹어요?
허니버터칩이요. 또, 아유, 얼마야. 이건. 헐, 아까 이거 얻으려고 그 개수작을 부렸는데. 오, 하나만 더 먹으면 돼요. 아, 이거 세이브할 것도 없고. <gasps> 헐. <gasps> Oh my God. 허니버터칩 구경도 못했어요? 슬프다. 난 구경도 많이 하고 많이 먹었지롱. <laughs> 아, 이런 건 이제 뭐 껌이지. 아, 허니통통 진짜 맛없어요. 아, 달달한 오징어집 같아요. 너무 맛없어. 오, 문이 열렸어. 꽤나 공들인 장치네. 이 앞에 뭐가 있는 거지? 지금 사실 제가 먹고 있는 것도 일본 거예요. <laughs> 헐. 감옥이야 뭐야? 명언지? 눈에 보이는 장소만을 신경 쓰면 앞으로는 나갈 수 없어요. 아, 진짜 덥다. 너무 덥다. 뭐야? 썩은 음식. 아, 놀래라.
何かに使えそうだな。
오, 목소리 섹시했어. 어딘가에 쓸 수 있을 것 같네. 담요. 좋아, 좋아. 이쪽 방 가면 되지? 아, 똑같이 만드는 거구나. 맛있어 보이는 생선구이. 막 구워진 것 같은데 먹어도 괜찮겠지? 그다음에 뭐지? 뭐지? 눈에 보이는 장소만을 신경 쓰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 수도 있대. 벽에 성이 그려진 그림이 걸려있어. 누구 작품이지? 아니, 쌀과자잼님 오자마자 피 터진 거 보시고 막.
ごちそうさまでした。いらっしゃいませ。이런 씨. 이런 씨. 뭐가 안 맞는데 지금? 기억이 안 난다는. 기억이 안 난다는. 이런 빌어먹을 기억력, 저주받은 기억력이란 옌병. 아니, 아닙니다. 이게 여기쯤일 것 같고, 오, 맞았다는. 이게 맞았다는. 뚜뚜루뚜뚜. 아, 이건가? 이건가? 모르겠다는. 모르겠다. 진짜, 진짜 모르겠다. 아, 세이브 하고 올걸. 이런 씨, 빠가사리. 이런 씨, 저기, 왜 이렇게 더럽게 이게 안 아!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였구나. 이렇게 되는 거였네. 이제 알았다는. 내가 뭔 개소리를 지껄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되는 건가? 이렇게 되는 거지롱. 다리는 어느 쪽이야, 씨. 여기구만. 뭔가 잘못됐다는. 뭔가 잘못됐다는. <laughs> 성을 오른쪽으로 몰아야 되네요. 누구야, 성 오른쪽으로 몰아버리라는 사람이. 싸가지님이 똑똑한데? 이열. 역시 우리 방에 브레인이 많다는. 행복하다는. 씨, 여기도 올려야겠는데? 올려야겠어. 아니, 밑으로 몰렸다는. 흑인님 말이 맞았다는. 아니, 씨. 에라이, 씨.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다는. 야, 이 부분 진짜 모르겠는데? 오, 맞았다는. 오.
아이씨, 이게 지금 몇 분 걸린 거야, 씨. 그보다 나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. 와장창 퉁탕. 아우, 깜깜해, 씨. 아우, 깜깜해, 씨. 아우, 씨. <laughs> 진짜. 황마 대맛이야, 황마. 코코도쿠? 아, 미치겠네, 진짜. 치토세가 위험한데. 난 세이브는 했으니까. 이 목소리, 그 녀석이 가까이 있는 건가? 알게 뭐야, 이씨. 어? 해머, 해머. 뜨뜨뜨 마시아. 이 벽 잘 보니 금이가 있네. 오, 어? 그렇다면 쌍데마시아 어딘가 있을 수 있을 것 같구만. 해머로 빠세!
함마! 빠세!
오함마 뭐야, 나니. 오함마 드립 나니. 렉. 고양이 울음소리?
역시 그 계집의 상냥한 성격이 이런 비극을 불러일으켰구만.
나 고양이가 말했어.
자신이 다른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할 때 상대도 똑같은 감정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없어! 더군다나 그 검은 머리 소녀에게는 처음부터 감정이 없었던 것처럼 보였으니까.
계집? 검은 머리 소녀? 혹시 치토세랑 코바토를 말하는 거야?
맞아! 그 계집을 구할 수 있는 건 자네밖에 없네. 이대로 검은 머리 소녀를 내버려두면 그 계집은 목숨을 잃을 테니까!
알고 있어! 내가 구할 거야.
하지만 그 소녀의 여러 의미로 성가셔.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고 다른 사람을 상처 줄 수 있으니까 말이야.
확실히 무표정이었어. 정말로 감정이 없다면 치토세는 어째서 코바토를...
아무튼 시간 없어. 앞으로 꺼져. 이 앞에 녀석이 있어.
헐. 야, 너 피나!
별거 아니야. 잠깐 새랑 놀아준 것뿐이니 큰 상처 아니라고.
멋있어, 고양이 멋있어. 새랑 놀아줬대. 넌 대체 뭐야?
난 평범한 길 잃은 고양이라네.
뻥치지 마! 일반적으로 말하는 고양이를 평범한 고양이로 취급하진 않을 텐데.
그저 평범하지 않은 고양이인 내가 한 가지 조언을 해주도록 하지. 녀석은 네가 구멍 위에 있는 순간 강하게 레버를 내려버릴 거야. 이걸 잘 이용하면 녀석을 쓰러뜨릴 수 있을지도 몰라.
코바토가 구멍 위에 섰을 때 레버를 눌러라인가?
손을 빌려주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이래봬도
늙은이란 말이죠. 미안하지만 너에게 모든 것을 맡기고 난 사라질 거야. 잘 있게나 젊은이. 아, 스게.
뭐야, 멋있어 이 남자! 이 고양이! 왕! 치토세를 잘 부탁해.
정말 뭐였던 거야? 방금 그 고양이는. 아무튼 치토세를 위해서라도 녀석이 말하는 대로 지금은 나아갈 수밖에 없겠어. 잘 가요, 서아님. 다음에 봐요. 좋은 꿈 꾸세요.
어지죠. 너 악한 애였나? 왜 그렇게 필사적으로 치토세를 도우려고 하는 거야?
어? 친구니까 돕는 게 당연하지. 코쓱. 너도 치토세의 친구잖아. 그런데 어째서 이런 짓을!
친구? 나한테 친구는 없어. 친구 같은 건 자신의 허영심을 채우기 위한 거칠애일 뿐이야. 실제로 난 친구라고 생각한 사람에게 냉정하게 배신당한 슬픈 기억이 있어. 그러니까 언젠가 치토세도 틀림없이 날 배신하게 될 거야.
치토세를 배신한 건 너잖아. 학교에서 널 찾고 있을 때 치토세는 정말로 널 걱정하는 표정을 지었다고. 그런데 그런 너에게 칼을 맞고 그 녀석이 어떤 기분이었을지.
알기나 해! 대체 네 목적이 뭐야? 어째서 상처를 주는 거냐고!
사실 난 이 세계에서 없어져야 할 존재였어.
역시 그 20년 전에 지방신문에 적혀있던 자살한 사람이
우리 집에선 대대로 이런 얘기가 전해져 내려왔어.
코바토, 요우! 잘 들어봐, 난주행아. 아, 죽으면 영원히 갈 장소를 잃어버리게 된다고? 타카노 모쿠로로 초대될 거란다. 어떻게 가냐고? 헐. 아야마도. 못하게 됐을 땐 그 말대로 버스를 기다린 너에게 반 친구가 말을 걸었어. 놀란 넌 그 자리에서 도망쳤기 때문에 버스를 놓친 거야? 하지만 그거랑 치토세를 상처 입힌 게 무슨 상관이 있다는 건데?
이 이상 너에게 얘기할 건 없어.
치토세를 죽이는 게 목적이라고 해도 너랑 치토세는 지금까지 같이 행동해왔어. 그렇다면 그런 찬스는 얼마든지 있었을 거야. 그런데 어째서 지금까지 죽이지 않았지?
얘기할 건 아무것도 없다고.
너 사실은 치토세를...
그만둬! 그럴 생각은 없었는데 너무 끈질기게 물어보면 너도 죽일 거야.
해보시지, 어디 한번. 이쪽이야말로 힘으로라도 네 목적을 불게 야세테아루 미세티아루.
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아, 또 있어? 아, 쉣. 몇 번 해야 되는 거구나. 이런 쉣. 이런 쉣. 아, 이거 너무 어려운데? 어우, 씨. 그치, 그치. 됐다.
Yes! 흑일님 천재인데?
세 번 예상 샷!
어디 한번 말해보시지. 상처 입힌 이유를 말이야.
치토세는 나에게 있어서 차를 놓쳤을 때를 위한 승차권이니까.
어? 무슨 소리 하는 거야, 너?
이걸 치토세에게.
구급상자. 너 어째서?
나랑 게임을 하자. 네가 술, 내가 술래고 치토세랑 아카네가 도망치는 역할. 내가 너희를 따라잡으면 그때야말로 치토세는 저 세상으로. 어때?
내가 진심으로 도망치면 너 같은 꼬맹이한테는 안 잡혀.
그러네. 하지만 부상당한 치토세는 어쩌고?
안고서라도 너 같은 건 여유롭게 따돌려줄 거야, 아주 그냥.
자신만만한데? 열심히 해봐. 그럼 난 잠시 기다린 뒤에 출발할 테니까 어서 멀리 도망가.
절대로 죽게 내버려두지 않을 거야. 시간 제한 있나? 오, 일로 가져왔네? 치토세가 없어? 어디 간 거야? 치토세가 있던 건가? 학원. <gasps> 여하튼 풍습. 가족을 잃은 사람이 같은 성별과 같은 나이를 가진 생명을 죽은 자의 묘지 앞에 바치는 것. 죽은 사람이 성불할 수 있다고 여겨졌다. 헐. 어?
언니!
너 어떻게 여기에?
언니들이 너무 오랫동안 돌아오지 않으니까 걱정돼서. 그래서 떨어졌짱.
그렇구나. 걱정 끼쳐서 미안해. 이 밧줄을 타고 올라가자. 출구로 갈 수 있을지도 몰라.
응, 알겠짱.
자, 올라갑시다. <gasps> 바깥? 설마 치토세도 밖으로... 차? 두 사람 다 이런 곳에 있었던 거니? 아빠? 왜 여기에? 너네들 찾으러 왔던 거 아니야? 이씨, 죽을라고. 아리가또. 네, 얘 좀 데려가 주세요. 넌! 저는 지켜줘야 할 녀석이 있어서. 마사카 남친? 아니, 남친을 지키라고? 아니야, 그런 거 없어, 이씨. 아, 농담스르. 야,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, 아, 내 딸 다 컸네. 그래, 반드시 지켜야 된다. 야, 보통 저러면 그냥 때려서라도 끌고 가지 않나? 알겠어요.
저 사람들 코난에 나오는 검은 사람?
저도 그 생각을 아까 했습니다. 그럼 간다.
ちょっと待って. 나 언니가 가기 전에 말해야 될 게 하나 있어.
응?
나 사실 학교에서 후루사토를 괴롭혔어.
뭐라고?
친구가 후루사토를 괴롭히길래 나도 친구랑 같이 괴롭혔어. 같이 괴롭히지 않으면 나도 괴롭힘 당할 것 같아서. 그렇게나 착한 애인데 정말 미안해.
너이씨, 나한테 사과해서 어쩌겠다는 거야.
에?
직접 해라. 확 그냥 씨, 내가 널 이따위로 키우지 않았다. 이 동생 기집애야. 행동. 친구 되라고, 친구 먹으라고. 그러다 만약 네가 괴롭힘을 당하면 내가 쳐 죽여버릴 테니까 그냥.
오네짱! 약속크스루!
그래. 응. 꺼져.
기어주게 되네.
간지? <laughs> 이키마쇼 가나.
알바 뛰는 중?
<laughs> 오!
우물우물 우물우물.
지도세. 다이조브? 이렇게 코앞에 있는 줄, 야, 코앞에서 차에 밟힌 거 아니야?
부탁이야. 정신 차려! 야, 떨어져.
헐? 옆반에
웃어?
지사츠? <laughs> 와, 메차메차. 기마츠아르. 헐. 살아있대. 하지만 어째 불쌍하지 않아. 그럼 미친 거 아니야? 아파. 그러지! 다스겠대.
아까네, 언니.
치토세!
어쩌면 저 코바토한테 엄청 심한 일을 해버린 걸지도.
무슨 말 하는 거야, 너? 심한 일을 당한 건 네 쪽이잖아.
저 아까 코바토가 버스에 타는 걸 방해했거든요.
버스라니? 어디에?
아마야도라는 버스 정류장.
내가 태어났을 때 운행이 정지된.
코바토는 그 버스에 타고 가야 할 장소가 있었다고 생각해.
하지만 그 녀석은
나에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코바토는 버스에 타려고 했었어. 난 그걸 나가면 안 된다고 당황하면서 막았어.
사실 나 코바톨 만나고 왔어. 그때 그 아이는 이런 말을 했다고.
그런, 코바토는 20년 전에. 하지만 버스는 한 사람당 한 번뿐이라고. 그럼 그때 코바토는 어째서 버스 정류장에?
아무튼 타카노 무쿠로로 가려고 한 코바토를 방해한 건 네가 아니야. 하지만 그 녀석 치토세가 버스의 승차권이라는 둥 이해 못할 소리를 했어.
내가 승차권?
그러니까 코바토는 조만간 네 목숨을 위협하러 올 거야. 여긴 일단 근처에 있는 편의점까지 가서 숨어있도록 하자. 안심해. 내가 널 반드시 지켜줄게. 이렇게까지 하나?
미츠케타?
위험해. 이 느낌은 서둘러야 돼. 그 녀석이 올 거야. 순 없어요. 집에 뒷문이 있는데 그쪽으로 가야 되나 보다, 그럼. <coughs> 아, 나 사레 들렸어, 이거 어떡해. 샷건을 치겠다고요? 저 같은 경우에는 GG 치고 싶네요. 다 필요 없고 그냥 GG를 치고 싶습니다. 오! 저런 빌어먹을 놈. 깐더려. 어! 아! 안 쫓아온다! 야, 버텨, 버텨. 치토세! 숨을 안 쉬어! 부탁이야! 죽지 마!
여긴
너 죽은 거야? 하지만 목소리를 낼 수가 없어.
누구더라 너?
그 꽃장식 귀엽다고 생각해?
미친 자야. <laughs> 말 걸지 마.
너한테 평생 친구가 안 생길걸?
머리에 꼭 꽂았어. 농담 마, 후르사투. 아, 미친, 아우, 이런 도라이 같은, 뭐 이런 선생이 다 있어. 헐. 이 새끼들이 나한테 개구라를 쳐? 헐.
난 그 버스에 타여 있는데 절대 용서할 수 없어. 너 같은 건 죽어버리면 돼!
도란맨? 돌았냐? 내 미쳤어? 언제 봤다고 나한테 막말이야?
난 너 같은 착한 척하는 위선자
엄청 싫어해. 이대로 평생 눈뜨지 못하면 좋을 텐데. 이씨. 대맛이야!
어차피 계속 살아가도 아무도 널 좋아하지 않을 거야. 그런 인생을 살아갈 바엔 아예 여기서 죽어버릴까? 그러는 게 좋아. 치토세가 죽으면 모두한테 민폐를 끼치지 않게 되잖아?
어서 여기서 뛰어내려. 어차피 너 같은 건 아무도 신경 쓰지 않으니까.
그러게. 안녕. 내 짧고 공허했던 세계.
무슨 바보 같은 소리 하고 있는 거야, 치토세. 난 네가 이런 곳에서 죽는 거 절대 용서 못해.
어째서 아카네 언닌 나 같은 위선자를 싫어하는 게.
시끄러워. 됐으니까 이 손 절대 놓으면 안 돼.
방해하지 마. 어서 죽어! 너도 속으론 그런 녀석 죽길 바라고 있잖아?
입 닥쳐! 분명 치토세는 무른 녀석이야. 처음엔 그런 모습을 보고 신몰랐어. 하지만 알게 됐다고. 이 녀석의 상냥함은 진짜라는 거! 그런 치토세가 좋아. 앞으로도 계속 함께 있고 싶어! 꺼져! 꺼져줄게, 잘 살아.
오늘짱!
좋아, 간다.
언니, 고마워. 나 자포자기해서 스스로 목숨을 버릴 뻔했어.
괜찮아. 무리도 아니지. 여긴 아마 네 정신세계일 거야. 여기 있는 것만으로도 네 인생을 만진 듯한 기분이 들어. 지금까지 많이 힘들었겠구나, 치토세.
아니야. 코바토에 비교하면 내 괴로움은.
그건 그렇고 신기하네. 치토세한테는 타인과 자신의 인생을 싱크로시키는 능력이 있는 것 같아.
뭐야 그게. 뭐랄까, 그거 마치 만화 캐릭터 같네. 띠링!
<laughs> 그 정도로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착한 녀석이라는 거야. 아무튼 현실 세계에서의 치토세는 아직 심한 상처를 입은 상태야. 곧 있으면 편의점에 도착할 건데 그때까지 버틸 수 있겠어?
응, 아카네 언니랑 함께라면.
그런 라면 없어! 가자. 돌아가자. 돌아가자. 돌아왔어. 아, 스게. 다행이다. 치토세도 숨을 다시 쉬기 시작했고. 난 네 친구야. 반드시 도와줄 테니까. 뻥인데. 에... 에...